자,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테드입니다. 오랜만에 요 컨텐츠는 아니고, 나 진짜 요즘에 경쟁전 관련해가지고 많은 분들이 또 보셔가지고 패치가 또 돼서 기존의 파워리그 룰은 이제 비슷하지만 사라진 것도 많고 지금 경쟁전을 많은 분들 즐기고 계시잖아요. 근데 제가 대략 1년 전에 오늘 보여드릴 요 현상을 당했거든요. 근데 나는 이게 경쟁전 패치가 되고 안 나올 줄 알았어. 근데 와, 제가 새벽에 그냥 잠이 안 와서 몇 판 돌리다가 또 만났습니다, 이런 유형을. 그래서 오늘 이게 지금 얼마나 심각한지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고, 일단은 저희 편집자 형님께서 이전 영상을 살짝 지금 왼쪽 화면에 좀 틀어드릴 텐데, 바로 상대편과 우리 편이 같이 큐를 돌려서 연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마치 싸우는 것처럼 연기를 하고 결국 결과는 게임을 던지는. 근데 이거를 지금 경쟁전에서 제가 어제 바로 당했어요. 근데 이거는 연기도 아니고 그냥 던졌습니다. 그래서 황당해가지고 제가 싹 다 신고로 박았는데 어떤 건지 일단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게임을 들어왔습니다. 첫 번째를 패배를 해서 제가 이거 니네 잘 걸렸다, 니네 이거 박제한다. 그래서 지금 제가 두 번째 경기에서 녹화를 뜬 겁니다. 지금 보시면은 제가 까마귀고 지금 바로 보이시죠? 제가 안 움직여요, 셸리가. 그래서 지금 맨 처음에는 나는 우리 편 지금 엠버도 연기를 한다고 생각을 했거든요. 근데 연기인 것 같으면서도 아닌 것 같은 느낌이고, 그러니까 상대편 3명은 지금 단합을 해서 이렇게 때리고 있는. 근데 웃긴 게 첫 번째 판도 그랬는데 저만 때리거든요. 얘는 3명이서. 보세요. 저는 그래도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하이퍼차지로 역전 한번 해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지금 셸리 잡았잖아요. 근데 지금 부활하면은 셸리가 아예 잠수는 아니고 움직이긴 합니다. 살짝살짝씩. 그러니까 가만히 있으면 이게 게임이 튕기니까. 그리고 이제 신고를 당했을 때도 얘가 abusing 뭐 이런 걸로도 의심을 안 받게 하려고 이런 식으로 약간 좀 페이크를 주면서 지금 저러고 있습니다. 그래서 와, 요즘도 저런 게 있나? 라는 생각을 제가 하게 됐고, 지금 이게 큐가 제가 알기로는 전설 2에서 제가 큐를 돌린 걸로 기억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 편 엠버는 안 찾아다니고 나만 잡어. <laughs> 황당해가지고 맨 처음에는 엠버도 제가 연기를 한다고 좀 생각이 들었거든요. 저는 여기서 진 자르려고 했는데 이런 식으로 픽도 일부러 모티스, 코델리우스, 진 이렇게 갖고 온 것 같습니다. 무슨 픽이 나오든 간에 카운터를 치고 어차피 한 명은 잠수라서 2대3을 하는 거니까. 자, 이렇게 해서 험하게 매칭이 종료가 됐습니다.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우리 편이 못하면은 따봉을 박습니다. 그러니까 그 잘했다는 따봉이 아니라 못했다는 따봉이 니 탓이야 라는 뜻이거든요. 근데 여기서 하나, 둘, 세 개, 4개 이렇게 박히죠. 딱 범인 나오죠. 상대편 하나, 둘, 셋, 그리고 우리 편 쉘리가 박은 겁니다. 엠버가 연기하는 게 아니라면은 원래 5개가 박혔어야지 정상이라고 보는데 안 박히고 엠버는 그냥 부시에 들어가서 약간 좀 피신하면서 경기가 빨리 끝나기를 바랬던 것 같아요. 지금 생각해보니까. 그래서 상대편 일본인 같은 애들 3명, 그리고 저희 편의 저 쉘리 랑 담합을 해서 Q를 돌린 겁니다. 그래서 밀어주기 abusing 같은 것처럼 저는 보이는데, 자, 이렇게 해서 제가 웬만해서는 저 4따봉을 안 박거든요. <laughs> 보통 하나 내지 2개야 진짜로. 그래서 제가 싹 다 신고를 박았습니다. 싹 다 신고를 박았고, 그리고 점수는 지금 2에서 1이었네요. 전설 1이었고 40점가량 떨궜습니다. 와, 그래서 이런 것 때문에 지금 스트레스를 너무 많이 받아가지고 전설 1이 지금 전설 1이 아니라 기존의 신화 1, 2 요 사이 티어거든요. 그래서 애들이 수준이 낮은 건 둘째치고 이런 troll abusing 시스템이 벌써부터 등장했다는 게 진짜 깜짝 놀랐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면은 일단 쉘리부터 프로필을 딱 보면은 저 별 표시를 누르면은 지금 얘가 물tier인지 아닌지 이거 대충 알 수 있는데, 이전에 파워리그 시즌에서 솔로 최고 리그가 지금 실버 2예요. 그러니까 이거는 부계정일 가능성이 매우 높은 거죠. 그리고 쟤네들이랑 단합을 해서 지금 밀어주기 계정을 산 걸 수도 있고요. 그리고 우리 편 엠버도 의심반 막 그런데 지금 이전에 파워리그 최고 티어가 다이아몬드 1인데 지금 전설 1을 찍었죠. <laughs> 너무 물tier인데 이거는 물tier를 떠나서 좀 말이 안 됩니다. 지금 티어 시스템도. 그리고 진도 보면은 지금 7만 점이고 최고 랭크 전설 2 찍었고 이전에 파워리그 전설 1. 그러니까 얘는 적절하게 티어가 지금 맞는 거죠. 근데 abusing. 그리고 모티스도 지금 보면은 부계정 느낌이 많이 납니다. 기존에 파워리그에서 마스터를 찍은 애고 지금 전설 2에 들어갔는데 지금도 이거 딱 보시면은 abusing이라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코델리우스 눌러보면은 지금 전설, 이전에는 신화 3였는데 지금은 전설 2. 뭐 이 정도면 충분히 올라올 수 있죠. 이전에 신화 2면은. 그리고 지금 물증이랑 심증이 확실하게 없어가지고 제가 말하기가 되게 조심스러운데 일단은 제가 관련 제보 영상을 많이 받았습니다. 뭐냐면은 국내에서 지금 마스터 티어가 많이 없거든요. 한 10명, 15명 있나? 근데 거기서 이제 abusing으로 점수를 올리려고 하는, 아니면 질겜에서 밑에 신화 애들 같이 하는 지인들이나 친구들을 점수를 올려주려고 하는 이 abusing 행동이 나오고 있습니다. 제가 못 믿었는데 제가 증거자료 영상을 지금 많이 받아서 이게 확정적으로 되면은 영상을 쏠까 말까 좀 고민 중입니다. 왜냐면 어떻게 보면 영상을 올린다는 것 자체가 좀 약간 박제하는 느낌도 있어가지고 굉장히 좀 저도 조심스러운데 진짜 이거 하면 안 돼요. 왜냐면은 이 깨끗한 게임 환경에서 타 성인들이 많이 하는 게임에 주로 무조건적으로 절대적으로 안 되는 게 첫 번째는 티밍이고 두 번째는 abusing이거든요. 그리고 세 번째는 돈 받고 뭐 대리 뭐 이렇게 점수 올려주는 이런 게 타 게임에서도 이제 PVP 게임에서도 엄청 성행하고 이게 수동적으로 게임사에서 이걸 잡아내고 있는데 브롤스타즈에서는 특이하게 티밍은 게임사에서 옹호를 해서 브롤스타즈 솔로 쇼다운이나 듀오 쇼다운에서는 티밍을 굳이 뭐 터치 안 하는 뭐 이런 느낌으로 대신에 3대3을 메인으로 밀고, 그래서 티밍도 원래 타 게임에서는 진짜 아예 사람 취급도 안 해주는 시스템인데 이상하게 브롤스타즈는 이거를 아직도 제재를 안 하고 있죠. 아마 라이트 유저 때문에 그런 것 같은데. 그리고 요건 둘째 치고 e스포츠도 같이 밀려고 하는 지금 3대3 특히 경쟁전으로 바뀌고 난 다음에 리메이크가 되고 나서 이걸 밀고 있는데, 아 지금 나온 지 시즌이 하나 지나지도 않았는데 벌써 abusing 시스템 이런 게 보이면은 이거 안 됩니다, 여러분들. 한국에서 마스터 찍은 사람들도 이거 진짜 자제해야 돼요. 일단은 어찌됐든 간에 제가 슈퍼셀 크리에이터들이랑 관계자분들 핀란드, 한국 말고요. 그 사람들이 소속돼 있는 이제 단톡방 같은 어플리케이션이 있어요. 거기다가 제가 이거 그대로 올릴 겁니다. 그래서 얘네들 영구정지나 제재 때리라고 제가 반드시 강하게 제가 말을 할 거고, 한국 분들도 이게 만약에 증거자료가 저한테 이메일로 들어온다 그러면 저도 바로 받아서 쏠 겁니다. 그래서 영구정지나 아니면은 뭐 한 달 정지나 무조건 때리라고 제가 할 거고, 진짜 abusing은 안 됩니다. 게임 망치는 지름길이에요. 그래서 이거는 제가 앞장서가지고 제가 뭐 나설 거는 아닌데 게임이 더러워지는 거를 방지하기 위해서 제가 무조건적으로 신고를 때려 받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거 아까 제가 첫 번째를 못 보여드리고 첫 번째 그 나갔던 경기 영상은 두 번째 경기거든요. 그래서 첫 번째 경기도 보여드리려고 리플레이를 눌렀는데 보세요. 리플레이가 안 떠, 이건 또. 그래서 이게 다른 것도 안 뜨나 해서 제가 이전에 패배한 거 승리한 거 다 돌려봤는데 또 돌아가요. 이것만 안 돼. 그래서 막 이렇게 제접도 해서 다시 리플레이 눌러보고 제가 별짓을 다 했거든요. 영상을 좀 따고 싶어가지고. 왜냐면 첫 번째는 얘네가 abusing인지 아닌지 모르잖아요. 그래서 제가 녹화할 시간도 없었고 게임에 집중하느라고. 근데 리플레이를 역시 제접해도 볼 수가 없습니다. 자, 그래서 이거를 제가 클럽에 공유를 해서, 요즘에 공유할 수 있잖아요. 공유해서 저거 보기를 누르면은 리플레이를 볼 수 있는데 여기서도 못 보는 거야. 아, 그래서 난 이걸 좀 보여드리고 싶은데 황당해가지고 이거를 못 들은 게 좀 한이 됩니다. 굉장히 짜증났어요, 당시에는. 아, 그래서 아까 전에 경기 뛴 거를 그냥 하염없이 지켜보면서 그냥 짜증만 내고, 그냥 뭐 저는 이 당시에 짜증내고 영상으로 남기고 그냥 넘겼는데, 이게 그 나뿐만 아니라 일반 유저들이 이걸 당할 걸 생각하면은 진짜 아우 짜증이 <laughs> 장난이 아니거든요. 이거는 아까 전에는 제가 실시간으로 경기 뛴 거고 이건 지금 리플레이를 틀어드린 겁니다. 그래서 딱 보면은 움직임 보면은 일단 상대편 3명은 기기를 잡고 정상적으로 플레이하는 게 맞고, 엠버가 이걸 보면서 제가 일부러 부시에 들어가가지고 경기를 빨리 끝내려고 일부러 저렇게 한 건지 아니면은 그냥 진짜 연기를 하려고 저렇게 한 건지 아직도 좀 의심이 되는데, 그리고 지금 밴 픽 과정을 제가 못 보여드렸는데 놀랍게도 보통 좀 생각을 하면서 상대편 픽 보고 보통 고르잖아요. 근데 칼로 진을 받고 칼로 코델리우스 받고 칼 모티스 박았어요. 이거는 뭘 뜻하냐면은 아 됐다, 우리가 원한 대로 abusing이 됐다 라고 그냥 박은 거죠. 여러분들도 만약에 전설 2에서 뭐 승급전이나 아니면 전설 1에서 전설 2로 올라가는 승급전에서 이런 애들 만나면은 진짜 스트레스가 장난이 아니에요. 그래서 이거를 내가 직접적으로 이렇게 하나하나 걸러서 신고하는 거 말고 이걸 어떻게 좀 바꿀 수 있을까라고 생각했는데 답이 없더라고. 특히 우리가 많이 알고 있는 PC게임 리그 오브 레전드 같은 경우는 저런 거를 영상을 따면은 확실한 물증이 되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유저가 뭐 일주일 내지 뭐 15일, 뭐 30일 계속 중복되면 영구정지까지 당하는 케이스도 있습니다. 프로게이머들도 샤게임에 이전에 있었던 일인데 abusing이나 아니면 이 사람이 돈 받고 대리하는 게 걸렸었어요. 리그 오브 레전드는 아니고. 근데 그 사람이 어떻게 됐냐면은 선수로서 자격 출전을 금지당했습니다. 평생 그 게임에서. 아, 영상을 되게 심각하게 찍고 싶지 않았는데 말하다 보니까 좀 이렇게 됐는데, 이런 거 있으면은 이메일로 제보를 주시길 바랍니다. 근데 확실하게 abusing이라는 거를 저희가 딱 영상으로 봤을 때 알아야 돼요. 그냥 막 그냥 내가 싫어한다고 얘 abusing이야 이게 아니라 방금처럼 처음부터 끝까지 영상을 쭉 돌려봤을 때 아, 얘네 abusing 맞네 라고 알 수 있어야 됩니다. 특히 상위 티어에서 이제 마스터나 뭐 전설 3 이런 사람들이 마스터에서 지더라도 점수가 안 떨어지니까 점수 몰아주기 행동을 지금 계속 반복적으로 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이런 게 보이면은 저한테 메일 주시면 제가 슈퍼셀 그 핀란드 측에 바로 다이렉트로 넣어서 제재 때리라고 강하게 좀 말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게임 뛰는 영상은 없지만 여기까지입니다. 가시기 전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고, 다음 컨텐츠는 제가 이 경쟁전 관련해서 야무진 컨텐츠 하나 준비했습니다. 기대 많이 해주시면 될 것 같고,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죠. 가보겠습니다. 패스!